여보세요?
어, 미래야.
어, 대야.
나야.
알았어. 나 귀 꽂으면서 얘기했어.
<laughs> 어?
나 귀 꽂으면서, 응, 대야, 이랬어.
집 꽂으면서?
아, 머리 이렇게 쓱 귀 꽂으면서 예쁜 척 하면서 얘기했어.
머리를 귀 꽂으면서?
<laughs> 어, 왜, 그럼 너는 뭘 꽂는다고 생각했니?
<laughs> 참 이상하게 들었지. <laughs>
네.
어?
야, 나 근데 여기 화장실에 몇 시에 들어왔지? 어?
<laughs> 우리 지금 전화 몇 분 한 건데?
지금 내가 봐줄게. 기다려봐. 야, 지금 50분. 야, 좆됐어.
50분 했어?
나 50분에 있는 거 아니야. 나 더 그 전에 들어와서 화장실에.
너 똥 몇 분 싸고 있다가 내가 전화한 건데?
나 한 15분, 20분 싸고 있었어. 야, 나 요즘에 변비약 안 먹는다고. 야, 나 근데 씨발, 너 지금 1시간 반을 있어, 화장실에 누가.
<laughs> 너 그거 기억나?
아니, 나 집에 간 거인 줄 알 거 아니야.
야, 장 청소약 먹은 거 기억나냐고.
어? 장청소야? 아, 씨발, 근데 설사 개쩔어. 이야, 그냥, 뿡뿡뿡뿡, 그냥 똥소리가 그냥, 지지지 뿡뿡 아주, 오, what the fuck?
근데 너 똥꼬는 닦았어?
어?
똥꼬는 닦았어?
아니, 똥 마시고 그냥 그대로 앉아있는데?
<laughs> 그럼 똥 굳은 거 아니야?
나?
어?
어디? 아, 내, 똥 <laughs> 어, 맞아.
똥꼬.
그런 적 있어. 굳어갖고 덩어리 나오는 거. 그래서 똥볼 집에서 씻으면 가끔 똥물 나와. <laughs> 아, 진짜야.
야,
야.